야,
조현우가 나요? 김승규가 나요?
누가 난 것 같아?
김승규.
지금 대표팀에서 김승규가 게임 다 뛰고 있지?
아니요.
그럼 누가 뛰고 있어?
조현우.
조현우. 그러면은 명보한테 전화해야 되겠네, 명보 형한테.
홍명보 감독님 전화 한 번만 시켜줄 수 있어요?
어? 할래?
네, 죄송합니다.
전화할래? 통화할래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면 네가 우리가 말하기 좀 곤란하잖아. 그러니까 천수 시켜갖고 현우 말고 승규로 게임을 뛰키라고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볼까?
아니에요. 논란 날 것.
괜찮아, 우리 뭐 12살밖에 안 됐는데. 야, 다른 학교 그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코치님, 감독님한테 불만이 되게 많더라고. 그치?
많아.
그 너희들도 불만 있지?
많아.
어? 나도 어저께 그 경기 잠깐 보고 있는데 코치님이 막 뭐라 하는데 나도 막 짜증나더라고. 막. 어?
가서 화내주면 안 돼?
그 천수한테 한번 시켜볼까, 이거? 천수가 그런 거 잘하는데.
천수형 불러주세요.
별로지, 코치님?
별로지.
키만 커갖고 그냥 밥만 많이 먹을 것 같고, 그지?
아, 맞아, 맞아. 맞긴 해요. 체형만 닮아가지고.
체형만, 그래.
저는 입다만 해가지고 소주잔도 안 보이고.
그러니까 소주잔 아예 보이지도 않지.
500ml 우유짜리 200ml처럼 보이고.
그러니까 애들이 불만이 너무 많네요. 몸 봤어?
뱃살이 좀 많이 봤어요.
됐어요? 코치가 야 배가 나오면 문제가 있는 건데, 그지?
아유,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.